오늘은 <clears throat> 사냥놀이. 와, 너무 하면 이빨 다친디. 박 뺀뿌마 조심해서 빼리. 물었어 뭐. 아까 이빨 다 부러질 뻔했다. 양펀치 놀이입니다. 빵, 뻥, 한 번, one, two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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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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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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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one, two, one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wow, 잡았어. One, two, one, <clears throat> one. 한번 한번 살살살살 간보다가 땅바닥에 땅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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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. 기어갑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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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어갑니다. 이제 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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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다. 오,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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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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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다 해라. 이제 잡으면. 아, 잡아야지. 그게 잡히도록 놔둬야지. 잡는 거 보여줘야지 당연히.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
잘했어.
고생했다. 잡았다 얘기해줘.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. 계속해.